아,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나 떠나시면 우리에게 주실 복에 대한 말씀이었다면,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요한복음 십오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나서 우리를 떠나시면, 제자들을 떠나시면 그들에게 주실 사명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주시는 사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나 제자들을 떠나시면 그들에게 먼저 어떤 사명을 주십니까? 하나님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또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또요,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려서 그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첫 번째는 하나님께 열매를 맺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십오 장에 남아있는 본문을 통하여서 남은 우리의 사명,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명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사명은 세상에서 박해 견뎌내기. 어, 저것도 사명인가? 예, 저것도 사명입니다. 세상에서 오는 고난과 박해를 견뎌내는 것. 어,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상상도 하지 못할 복이 우리에게 옵니다. 예수의 이름을 주셔서, 주셔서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고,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주셔서 우리 속에 계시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이 엄청난 복을 주신다는 것도 사실이지만, 오늘 이십 절은 또 이런 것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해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어떻게 해요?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에게 오는 것도 실제인 것처럼 실제로 그분이 가시면 우리에게 박해가 오는 것도 사실이다. 박해가 주어질 것이다. 고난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자녀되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떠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온 성령과 그분의 모든 은택으로 자녀 되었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뭐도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이어받은 자녀가 되고 상속자가 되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박해도 당연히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사명, 또 다른 사명은 세상에서 박해를 견뎌내는 것. 요즘에는 목회자들이 안수를 받을 때에 이러한 부분들이 좀 삭제가 되었어요. 예전에 목회자들이 안수를 받을 때에, 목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사역자로 부름받을 때에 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어, 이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고 뭐 이런 쭉 이야기를 하고 고난도 달게 받기로 서약을 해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성도로서 세례를 받을 때에도 동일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의 자녀에게 고난을 받는다는 것을 당연히 받으면서 서약하면서 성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 박해, 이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이 고난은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받는 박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뭘 얻어내기 위해서 하는, 받는 박해가 아니고 세상을 닮았기 때문에 받는 박해가 아니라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받는 박해라는 거예요. 십팔 절을 다시 보시면요. 오늘 본문이 시작하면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뭘 했다고요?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그리고 십구 절에 있습니다. 시, 십구 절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 박해는, 이 고난은 우리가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이 세상 임금에게 속하여 이 세상 임금을 섬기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그 임금이 아니라 하늘의 임금을 섬기고 있고 그 하늘의 임금 되시는 왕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기 때문에 세상과 소속이 다르고 세상과 영이 다르기 때문에 받는 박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박해는요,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받는 박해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쭉 보시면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이 박해의 시작은 무지에서부터 시작돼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사람들이 내, 내 이름으로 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일, 너희를 박해하게 될 것이다. 상당한 박해가 될 것이고 힘든 박해가 될 것이다. 근데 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나님 몰라, 아, 하나님 몰라서 저러나 보다 라고 말하는데 저 무지는 완고한 무지인 거예요. 계속해서 볼까요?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다. 그냥 아, 몰라서 그런가 보다 라고 하겠지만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다. 왜요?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와서 내가 아버지에 대해서 보여줬고 내가 아버지가 보낸 자라는 걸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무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고하고 의도적인 무지 속에서 그들이 일부러 미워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를 박해하는 사람은 여러분 자꾸 아, 나를 미워하나 보다, 우리 교회를 싫어하나 보다, 이게 아니라 예수를 싫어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왜요? 의도적으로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알면서 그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볼까요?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으니. 여러분, 무지는 죄가 아니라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아니, 몰라서 그랬는데 뭐 좀 봐줘야지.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아무도 못한 일을, 성경에 기록된 일을 하셨어요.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미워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니까요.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웠다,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 말씀에 이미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들은 말씀대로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뭐죠? 성도들이 세상에서 받는 박해는 그들의 단순한 무지가 아니라 그들의 완고한 죄악 때문에 받는 고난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난을 우리는 이렇게 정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한 것. 다르기 때문에 고난을, 박해를 견뎌내는 사람들은 많아요. 우리만 자꾸 그런 고난을, 박해를 견뎌내는 줄 아는데, 나만 특별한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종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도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요, 인종이 다르다고 박해받고 고난받는 사람들 많아요. 종교가 다르다고 박해받고 고난받는 사람이 많아요. 성별이 다르다고 박해받고 고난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름으로 인하여서 박해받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하게, 아, 내가 세상과 영이 다르기 때문에, 세상과 주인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 박해이기도 하고, 그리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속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 당연한, 여러분, 사랑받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고, 내 소원도 성취해 주셔야 되고, 내 기도도 들어주셔야 되고, 내 찬양도 들어주셔야 되고, 나와 함께 해주셔야 되고, 이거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네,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 이것은 당연한 것으로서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오는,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오난, 오는 박해를 견뎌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분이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세상에서 예수 증언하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사명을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십오 장을 마무리하면서 말씀해 주시는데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다른 성경 번역은 이십칠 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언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죠? 우리의 사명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서 증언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적대적이고 예수를 미워하고 있으며 사람들이 중심이 된 인본적인 세상, 악한 세상, 악한 영이 통치하는 세상 속에서 거룩하신 예수를 증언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언은요, 그런데 우리가 아우 부담이 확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증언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증언이에요. 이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그리고 너희도 나를 증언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증언은요, 우리가 우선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중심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이 먼저 하시는 일이고 성령이 중심이 되셔서 하시는 일인데 그 일에 뭐죠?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광스러운 증언인 것이고 성령이 중심되셔서 하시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함께 있을 때, 그래서 성령과 함께 증언하지 않는 것도 문제고요, 성령 없이 내가 나가서 증언하는 것도 문제예요. 요즘 시대는 오히려 성령 없이 내가 막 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아요. 내가 말하면 마치 사람이 변할 것처럼, 내가 말하면 증언이 될 것처럼. 그런데 성령이 언제나 뭐죠? 성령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증언하고요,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요, 증언이 신빙성을 가지고 증거 채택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두 증인 이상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증인이신 성령으로 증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증인 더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증언은요, 성령이 우선되시고 성령이 중심되셔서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증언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성, 이 증언은요, 설득이 목적이 아니고요, 선포가 목적인 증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담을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의 증언을 통해 저 사람이 설득이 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증인, 증언이라는 말은 법정적인 용어입니다. 물론 증인이 설득시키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서 자신을 증언하겠죠. 그러나 법정에서 이 증인이 저기 앉아있는 심판, 심판자와 어, 재판관과 여기 있는 검사와 저기 있는 변호사와 저기 있는 피의자와 여기 있는 피해자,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설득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냥 보고 들은 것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설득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전도란 설득 분명히 포함되는 요소입니다. 그러나 설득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증언은요, 그래서 성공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순종 자체가 목적인 것입니다.
주님은 그 어디에서도 너희가 증언하면 사람들이 믿고 돌아올 것이다 라고 보증해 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보증이 없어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증언하는 것이 그 자체가 순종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언했을 때에 삼천 명의 심령이 회심하고 돌아오는 베드로와 같은 역사도 경험할 수 있겠죠. 그러나 삼천 개의 돌이 던져져서 스데반이 돌 맞고 죽은 것처럼 우리는 그런 경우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증언해야 되는 것은 누구를 교회에 앉혀놓고 전도해서 이 사람을 회심시키는 것, 그것 성공의 목적이 아니에요. 증언 자체가, 순종 자체가 목적이 되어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증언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럽고 누더기 같았던 우리의 죄악된 옷을 벗기셨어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나서 저 보좌 우편으로 왕으로 등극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자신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의롭고 깨끗한 예수 그리스도의 옷, 그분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즉 신부의 옷을 우리가 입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떠나시기 전 우리의 막혔던 눈을, 감겼던 눈을 뜨게 하셨고요, 못 듣던 귀를 열어주셨어요. 맹인과 같았던 우리가 눈을 떴고요, 듣지 못하던 귀머거리와 같았던 우리가 듣게 되었고요, 말하지 못하는 벙어리와 같았던 우리의 입을 열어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리스도의 신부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심으로써 하나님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께 사랑을 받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 사랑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렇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그렇게 사랑을 받겠지만, 하나님께 받겠지만 그 옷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박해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박해를 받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왜 눈을 뜨게 하시고 귀를 열게 하시고 입을 열어주셨을까요? 이제 보고 듣고 말할 수 있어서 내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진리를 듣고 그것에 대하여 증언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박해가 두려워서 다시 창기의 옷을 입어 세상의 사랑을 받기 위하여 신부의 옷을 벗고 창기의 옷을 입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본 거 못 본 척하고 들은 거 못 들은 척하고 말 못하는 척, 내가 세상이 좋아하는 말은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신 것을 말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무엇인데 우리가 그럴 수 있겠습니까? 박해가 있다 하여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신부의 옷을 입고서 그 박해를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 듣고 말하는 것, 이거 우리의 사명인 줄로 알고 그리스도께서 가시면서 십자가를 지나서 죽음을 지나서 왕으로 등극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까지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엄청난 사명, 하나님께 열매를 맺고 서로 사랑하고 세상에서 박해 가운데서도 예수를 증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